안녕하세요. 수학을 알려주는 아줌마 수알줌입니다. 이번엔 이천이십일 가천대 모의 적성고사 계속 이어서 하고 있는데요. 미적분 관련 문제 해설입니다. 이십오 번, 이십육 번, 이십칠 번, 삼십 번, 삼십오 번, 삼십칠 번 이렇게 여섯 문항이 들어갔습니다. 쉽게 해설할 테니 열심히 공부하는 수험생들이 이 영상 보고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문제부터 읽어볼게요. 자, 이십오 번입니다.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아, 요 극한값을 줬죠. 근데 에프 일 더하기 에프 프라임 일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자, 옮겨놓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 푸는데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는데요. 뭐 그냥, 그냥 쉽게 쉽게 풀게. 자, h가 영으로 간대. 분모가 영으로 가지. 그럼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될 거 아니야. h에다 영을 집어넣으면 에프 일 마이너스 이가 영이지. 따라서 에프 일은 뭐라는 거야? 이라는 거야. 아! 그러면 얘가 에프 일이라는 거야. 그럼 딱 봐. 이 뭐야? 공식 다 아나요? 혹시 이거 여러분들? 하나만 딱 쓸게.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 일 플러스 h 빼기 에프 일이 에프 프라임 일인 거 다 알죠? 이게 뭐야? 도함수의 정의잖아. 아니, 미분계수의 정의지. 야, 근데 여기가 만약에 a고 여기가 뭐 비에이치야. 비에이치다 지금. 그럼 얘 어떻게 돼? a분의 비에이치예요. 아니, a분의 b f 프라임 일이에요. 자, 내가 이제 이렇게 나왔으니까 일분의 이지. 그럼 얘 뭐야? 이 에프 프라임 일이야. 얘가 지금 사래. 따라서 f 프라임 일이 이라는 거야. 에프 일은 이고 f 프라임 일은 이고 두 개 더하니까 답은 얼마? 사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 바로 이십육 번 볼게요. 이십육 번. 얘도 마찬가지로 극한값 문제인데 아까 이십오 번은 h가 영으로 갈 때, 이십육 번은 x가 a로 갈 때 둘 다 미분계수 정의죠? 한번 볼게. 음흠. x가 이로 가 당연히 영으로 가겠지. 그럼 분자도 당연히 영으로 가줘야 수렴하죠. 이를 집어넣어. 루트 사니까 이지. 이에이 마이너스 비가 영이야. 따라서 b는 이에이다. 이에이로 어디다 집어넣어? 여기다 집어넣잖아. 이에이라고. 그러면 limit x가 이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a로 묶죠? 루트 x 플러스 이 빼기 이렇게 남았네. 자, 이거 어떻게 해요? 루트가 껴있어. 그러면 어떡하지? 루트가 있는 부분을 뭐야? 유리화 시켜주죠. 루트 x 플러스 이 플러스 이를 분모 분자에 곱해주잖아. 그럼 얘는 어떻게 돼? x가 이로 갈 때, 자, 위에는 얘 제곱 빼기 사니까 x 마이너스 이만 남고요. 밑에는 x 마이너스 이에 당연히 얘가 없어지겠네. 루트 x 플러스 이 플러스 이가 되죠. 그래서 약분 들어간 다음에 다시 이 집어넣지. 그럼 어떻게 돼? 이 집어넣으니까 루트 사니까 이지. 이 더하기 이니까 사. 사분의 a야. 사분의 a가 지금 이분의 일이래. 따라서 a는 얼마니? 어, 이인가? 음, 그렇죠. a가 이야. 여기다 a 이 집어넣으니까 b는 얼마야? 사네. 그럼 두 개 더하니까 답은 얼마야? 팔. 끝. 자, 다음 거 넘어갑시다. 자, 이십칠 번 볼게요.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 엘원이 엘투와 평행할 때, 평행이면 뭐야? 기울기가 같다는 뜻이죠. 기울기가 같다. 같다. 엘원과 엘투 사이의 거리는, 자, 두 직선상의 거리는 어떻게 구하죠? 한쪽 아무데나 점 하나 잡은 다음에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D를 쓰죠. 자, 거리 공식은 어떻게 되죠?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절대값 뭐 에이엑스원 플러스 비와이원 플러스 c, 이거 다 알고 있죠? 어, 그것만 있으면 바로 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얘가 뭐 대충 뭐 이렇게 생긴 놈인 건 다 아는데 뭐 다 필요 없어. 이 위에 점 여기라고 할게요. 왜? 이렇게 접선 그어질 거 아니야? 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냥 이렇게 해봤어. 그냥 해봤어. 그냥. 응. 자, 이 엘원의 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주면 되죠. 자, 기울기 어떻게 구해요? 이거 미분하면 되지. 미분하면 어떻게 되는데? 어, 이 넘어오니까 이분의 일 x 이렇게 되죠. 여기다가 이 점 좌표 모르니까 내가 뭐라고 놓을까? 뭐 t, 뭐 이렇게 놓을게요. 어. 그러면 잠깐만, 그렇게 안 해도 되겠네. 야, 기울기가 이분의 일 t지. 그럼 이분의 일 t가 얘와 똑같아야 되죠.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잖아. 아, 바로 t 나오네. t 얼마야? 마이너스 이네요. 야, 그럼 이 점의 좌표가 그냥 나와버렸죠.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잖아. 영인가? 그렇지. 그러면 이 점과 이 직선, 얘와의 거리를 구하면 되죠. 자, 이 거리 공식 쓸 때는 이 y, 어, 얘를 일로 다 넘길게. 한쪽 다 넘겨줘야 되지. 이 엘투의 공식은 어떻게 돼요, 그럼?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는 직선이죠. 이 직선과 이 점과의 거리를 구하면 걔가 답이겠네. 자, 거리 공식 뭐라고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절대값 마이너스 여기다 집어넣어, 영 여기다 집어넣어, 얘만 남죠. 그럼 루트 이분의 삼이네. 또 답은 뭐야? 이분의 삼 루트 이, 이분의 삼 루트 이. 답 삼 번. 자, 다음 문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삼십 번 적분 문제네.
음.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어우, 절대값 들어갔어. 영부터 이까지 또 절대값 들어갔어. 아, 이거 두 개나 들어갔네. 어, 가만히 있어봐. 어차피 절대값 푸는 건 안에가 되는 영을 기준으로 음수냐 양수냐 두 개만 나눠주면 되는데요. 얘가 지금 일을 기준이네요. 그렇지? 일보다 작으면, x가 일보다 작으면 얘 음수고 일보다 크면 양수죠. 얘도 일이 기준이네. 일이 기준이네요. 일보다 작으면 음수고 일보다 크면 양수죠. 아하, 그러면 영부터 이까지를 이렇게 보면 되겠다. 영부터 일까지 더하기 일부터 이까지 이렇게 풀어서 해주면 되죠. 왜냐면 함수값들이 다르니까. 자, 영부터 일까지는 둘 다 음수니까는요. 이때 들어갈 놈 에프엑스 어떻게 되니? 아, 뭐 영, 아니, 뭐, 아이, 그냥 쓸게. 에프엑스는 이엑스 마이너스 달고 나오죠. 이엑스 마이너스 이. 그럼 얘는 뭐야? 어? 없어지잖아. 그 다음 이네. 그래서 집어넣어. 그럼 어떻게 돼? 얘도 마이너스 달고 나와줘야 되죠? 얘 어떻게 돼? 그러면 마이너스에 이렇게 되잖아. 곱하기 이 이렇게 된 거지. 그리고 어떻게 돼? 어, 마이너스 이엑스. 뭐야, 그 다음? 플러스 이지. 얘 여기다 집어넣는 거죠. 여기다가, 여기다가. 그 다음, 어, 양수일 때, 일보다 클 때, x가 일보다 클 때, 양수니까 에프엑스 어떻게 돼? 이엑스 플러스, 그냥 이거 바로 쓸게. 하면 어떻게 되니? 사엑스 마이너스 이야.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 양수일 때 그냥 나와버리죠. 하고 사엑스 마이너스 이지. 곱하면 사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사엑스제곱 마이너스 육엑스 플러스 이네. 얘 어디로 들어가? 여기로 들어가. 그래서 계산 때려주면 되는 거지 이제. 자, 그러면 영부터 일까지 다시 자세히 쓸게요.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이 디엑스 더하기 일부터 이까지 사엑스제곱 마이너스 육엑스 플러스 이 디엑스. 야, 이거 여기서 조금 시간 잡아먹죠? 뭐 어쩔 수 없죠 뭐. 한두 문제는 시간 잡아먹는 게 있으니까. 자, 적분 들어갑니다. 일 더하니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영부터 일까지 더하기, 자, 삼분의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엑스 일부터 이까지. 얘는 쉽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는 일이죠. 영 집어넣어봤자 영이니까 일이네. 어, 얘는 얘만 풀어주면 되죠 이제. 삼분의 사에 이의 세제곱 팔 빼기 일의 세제곱 빼기 삼에 이의 제곱 빼기 일 더하기 이에 이 빼기 일 이렇게 하는 거 다 알죠? 원래는 이 집어넣고 한 다음에 일 집어넣은 다음에 빼는 건데 뭐 이렇게 해도 되잖아. 칠이지. 그럼 삼분의 칠, 사, 이십팔 사에다 삼, 삼은 마이너스 구 더하기 이지. 이, 이, 이. 응.
다 됐나? 뭐 분, 어, 분수구나 답도. 얘 어떻게 되냐 이거. 얘 마이너스 칠이니까 마이너스 칠이면 마이너스 삼, 칠이 이십일이니까 삼분의 이십팔에서 이십일 빼면 얼마야? 칠인가? 어. 일 더하기 삼분의 칠 하니까 답은 삼분의 십. 일 번 되겠습니다. 자, 바로 또 다음 거 넘어갈게요. 아까 또 몇 번이요? 삼십오 번이었나요? 삼십오 번. 자, 여기 있습니다. 또 적분 문제네. 곡선과 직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그랬죠. 아, 이거 공식 쓰는 건가? 그럼 참 편한데. 한번 볼게요. 자, 이거 전체에다가 절대값이었죠. 원래는 y는, 아, 이거 다른 쪽으로 옮겨서 풀게. 적분 문제가 조금씩 시간 걸리게 만들었네요. 지금 보니까. 음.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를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되니? 뭐 이렇게 생겼겠죠. 음, 여기가 마이너스 사겠고. 다 아니까. 그 다음, 전체에다 절대값을 씌워버리면 이 밑에를 위로 확 접어야 되는 거 다 알죠? 여기가 그럼 사가 되겠죠. 그래서 남는 건 얘지, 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얘인데 y는 십이로 둘러싸인 부분은 y는 십이면 저 위에 있겠지. 얘가 y는 십이고 직선이지. 그럼 둘러싸인 부분이니까 여긴 거 아니야, 이거. 아, 이거 참 계산도 참. 일단 대칭이니까는, 대칭이니까는요. 여기서부터 다 여기까지만 구할게요. 그 다음 곱하기 이 하면 되지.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함수가 바뀌니까 이 넓이 더하기 이 넓이로 풀게요. 뭐 딴 것도 좋은 거 있나? 아, 귀, 계산이, 아니, 생각해내기 귀찮아. 그냥 생각한 대로 합시다. 자, 여기부터 구할게요. 자, 얘가 영이 되려면 x제곱이 사니까 여기 루트, 아, 이지, 이. 쏘리, 이. 그럼 결국은 얘는 영부터 이까지 더하기 이부터 십이하고 만난 요 놈도 알아야 되죠. 근데 얘는 뭐와 만났어? 얘와 만났는데, 아, 그냥 얘 십이라고 하면 되지 뭘. 그럼 얼마니? x제곱은 십육이니까, 아, 다행히 쉽게 나왔구나. 사. 얘 해주면 되겠네. 그렇죠? 자, 영부터 이까지는 이 꺾은 직선이니까 여기에 음수가 달고 나와줘야 되죠. 자, 위에가 십이니까 십이에서 위에 거에서 밑에 거 빼, 빼주면 되는 거 다 알지? 십이, 십이 빼기 이 새끼야. 이 새끼는 뭐예요? 여기다 마이너스 달고 나와줘야 되니까 얘예요. 십이 빼기 얘 하니까 어떻게 되니? 십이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사야. 음, 요건 나중에 계산할게. 얘는 요 넓이지, 요 넓이. 얘도 마찬가지로 십이 빼기 얘야, 얘. 얘는 원래 그대로죠. 양수니까 어, x제곱 플러스 사가 되겠네요. 그럼 이거 해주면 되죠? 음. 그럼 여기 다시 한번 쓰면 영부터 이까지 x제곱 플러스 팔, 뭐 dx, 아, 그냥 생략할, 여러분들 그냥 문제 풀 때 생략해. 이거 귀찮은 것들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십육에 그냥 dx. 이게 풀면 되죠? 바로 들어갈게요.
음. 자, 부정적분 해주면 삼분의 일 x 세제곱 플러스 팔 엑스를 영부터 이까지 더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세제곱 플러스 십육 엑스 맞나? 어, 맞죠? 를 이부터 사까지 해서 이 집어넣으면 삼분의 팔 더하기 이 팔에 십육 빼기 영이니까 넘어가. 그 다음 플러스 다 된 거예요. 어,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어, 사의 삼승 하면 얼마죠? 사의 삼승, 사의 삼승, 사의 삼승. 아, 그냥 써놓을게. 사의 삼승 마이너스 이의 삼승 플러스 십육에 사 빼기 이. 뭐 이 정도 쓰지. 육십사인가요? 육십사에서 팔을 빼면 얼마지? 오십육. 오케이. 그러면 삼분의, 아, 이거 약분 안 되잖아, 이거. 이에다가 십육 곱하니까 삼십이죠. 됐어. 그러면, 음, 삼분의 팔 빼기 삼분의 오십육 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팔 또 들어가 사십팔. 아, 얘가 되네. 얘가 마이너스 십육이지. 헷갈리지 마라, 헷갈리지 마라, 헷갈리지 마라. 왜 더하기 십육 있잖아, 이거. 없어지고. 어, 남는 거 얘네요. 자, 삼십이. 답은 삼십이. 하려다가 아까 이거 곱하기 이 한다고 그랬지? 는 육십사 이렇게 되겠네. 육십사입니다. 삼십이가 있었나? 오, 있어. 여러분들 나처럼 실수하면 안 돼요. 깜빡 놀랬지. 자, 그 다음 삼십칠 번인가요? 마지막이? 어, 그렇네요. 자, 얘 봅시다. 왠지 생긴 게 또 어렵게 생겨먹었어. 느낌에. 근데 뭐 그렇게 어렵나 한번 보자고요. 실수 A에 대해서 함수가 다음을 만족시킬 때 에프 삼의 값은 그랬어. 삼 구하려면 뭐가 필요해? A 값을 알아야 되지? 그럼 결국은 여기서 A 값 찾으라는 소리야. 모든 극값의 합은 얘다. 일단 극값 구해줘야 되겠네요. 자, 함수 극값 구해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 f prime x 구해줘야지. 그러면 얘는 뭐 이 차는 바로 구하는데 삼 차부터는 구해줘야 되죠. 삼 집어넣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네. 어? 뭐야 이거? 바로 인수분해가 되네요. 어이, 뭐, 뭐 쓴 거야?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럼 x세제곱의 계수가 양수니까 바로 이렇게 생겼구나. 바로 이런 거 들어가줘야 되지. 근데 a가 왜 양수란 말이 있나? 아이씨, 없네 이거. 그러면요, 둘 중에 하나예요. 여기가 마이너스 a, a, a가 양수면 이렇게 되는 거고 음수라면 자리가 바뀌면 되는 거지. 여기가 a고 여기가 마이너스 a고. 왜 그런지 잘 알죠? 음. 자, 근데 모든 극값의 합! 아, 그럼 상관없어. 어차피 이거 더하기 이거 할 거 아니야. 자, 여기는 f 마이너스 a 구해줘야 되지. f 마이너스 a는 여기다 마이너스 a 집어넣으니까 삼분의 마이너스 a 세제곱, 여기다 마이너스 a 집어넣으니까 플러스 a 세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일이고요. 에프에이는 이때 y값은 a 집어넣으면 삼분의 a 세제곱, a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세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일이죠. 두 개를 더했대잖아. 극대값 더하기 극소값. 둘 중에 누가 극대인지 극소인지 모르겠지만 상관없어. 더했대잖아. 그럼 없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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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져. 이 에이 플러스 이만 남죠. 야, 얘가 뭐라고요? 모든 극값의 합은 얘래. 얘가 a 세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래. 얘 풀란 소리네 그럼. a 세제곱 마이너스 a제곱 넘어와. 마이너스 이에이는 영. 아, 다행히 a로 묶이게 해줬네요. 음. a 마이너스 이는 영. 오, 다행히 또 인수분해가 되네요. 바로 여기까지, 바로 여러분들 바로바로 들어갈 수 있죠. 이렇게. 영. 따라서 a는 어떻게 돼? 영 또는 이 또는 마이너스 이렇게 나왔어요. 자, a는 영이 아니다. 아싸. 지금 나는, 아, 내가 나 조건 하진 않았는데 a는 이 아니면 마이너스 일이거든요. 여러분들 나 같으면 시간 없으면 둘 중에 아무거나 그냥 집어넣고 답 나오는 거 그냥 해버리거든. 근데 혹시 모르니까 나번 한번 해볼게. 자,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얘가 양수건 음수건 간에 다 필요 없이요. 가운데가 영이겠죠. 그러면 크거나 같을 때에서는 이렇게 나올 거야. 여기지, 여기, 여기. 음. x에 대한 부등식이 영을 만족한다. 아, 그래? A가 근데 양수건 음수건 얘는 양수죠, 어차피. 그런가? 에프엑스 이 집어넣어봐. F 한번, 아, A에다 이 집어넣어볼게요. A가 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에프엑스는 음, 삼분의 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이죠. A가 만약에 마이너스 일이면 에프엑스는 삼분의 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차피 마이너스 x. 네. 자, 좋습니다. 그러면 A가 이라면 어, 영보다 클 때 모두 얘를 만족한다고 했으니까 이 집어넣은 게 그런가? 얘가 이라면 얘가 이라면 다시 여기다 또 이 집어넣어줘야 되죠. 에프 이를. 아, 이거 좀 귀찮네 이거. 에프 이는 어떻게 되냐? 얘가 이라면이라고 했으니까 내가 응, 이라면 삼분의 팔, 삼분의 팔 빼기 팔 더하기 삼 하면 마이너스 오죠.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삼분의 칠이지. 응. a제곱하면 이는 사, 삼분의 사, 이, 팔. 어, 영 맞네요. 영보다 크네. 그럼 무조건 일 맞겠죠? 이것도 해봐야 되나? 아이씨, 해봐, 해봐, 해봐. A가 마이너스 일이면, A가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가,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일이란 소리지. 응. 왜냐면 여기가, 여기가 A고 여기가 마이너스 A인 거니까. 바뀔 수 없잖아. 오른쪽이 더 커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때 또 Y가 구해줘야 되니까, 얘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그럼 뭐 집어넣어? F 마이너스 일 한 번 더 집어넣어줘야 되지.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 이거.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플러스 일 하니까 삼분의 이죠. 그 다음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플러스 삼분의 이. 뭐야? 얘도 영보다 크잖아. 뭐 잘못했나? 아이씨, 뭐야 이거. 둘 다 만족하잖아 이거. 삼분의 일도 영보다 크고 삼분의 이잖아 이거. 뭐야? 잘못 계산했냐 이거? 아니잖아. 둘 다 영보다 큰데? 에이, 됐어. 야, 뭘 구하래? 에프 삼 구하래. 그러면 일 대 얘 따고 둘 다 다 집어넣어 보자고. 에프 삼은 어떻게 돼요? 삼, 삼, 구, 구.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삼 하니까 얼마야? 영인가? 응. 자, 에프 삼은 이쪽에다 집어넣어 보자고. 구 빼기 삼은 육이네. 영 아니면 육이 답이죠. 선생님 지금 뭘 틀렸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왜 있는지 모르겠네. 둘 다 만족하는데. 어, 영 있네. 이러면 그냥 이 번 찍고 들어가는 거야. 원래 내가 만약에 여러분들이었으면요, 둘 중에 하나 찍은 다음에 다음에 바, 바로 답 주고 그냥 들어갔어요. 원래 문제 그렇게 푸는 거 아니냐? 객관식은? 찍는 거지 뭐. 아, 다 끝났죠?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수험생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세요.